윤재야, 엄마가 또 해줄게. 윤재야. 한다. 아! 실패. 트니소방서가 출발합니다. 여기 이렇게 풍선을 꽂고 엄마가 바람을 불 거야, 이제. 아, 터뜨리지 마! 안 돼! 터뜨리지 마! 아니야. 그건 아닌 것 같아, 윤재야. 윤재야, 꼬 눌러, 꼬. 꼬. 이거 꼬 눌러주세요. 눌러. 꼬! 갔다. 삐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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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. 오, 풍선. 삐뽀, 삐뽀, 삐. 꼬 눌러줘, 윤재가. 윤재 꼬 눌러줘. 꼬 안 눌러줄까? 꼬! 우와.